행복한 삶을 원한다면.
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
수능특강 십삼 강 팔 번 어, 글의 순서 문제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글 같은 경우 전형적으로 순서에 나올 수 있는 문제야. 순서 문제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다고 하면 이제 문장 넣기 이 정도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. 그 외적으로 뭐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. 어, 그래서 일단 순서와 문장 넣기 대비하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 간단하게 이제 질문을 던지네. Have you ever played with this sand art toy? 너 이 모래 예술 장난감 가지고 놀아본 적 있니? 이렇게 얘기를 하네. 그러면서 where 하면서 이제 모래 예술 장난감이 어떻게 하는지 그거 설명해 주는 거야. 이 관계부사가 갖다 붙였지. 그런데 그 놀이 장난감에서 너는 색깔 있는 모래를 부어 빈 플라스틱 틀 또는 병에다가. 어떻게 붓느냐? 한 번에 한 겹씩, 한 번에 한 겹씩 부어. 뭐 하기 위해서? 예쁜 디자인과 문양을 만들어내기 위해. 음흠. 이렇게 예쁜 디자인과 문양을 만들어내기 위해 막 색깔 있는 모래를 붓는 그런 모래의 예술 장난감 가지고 놀아본 적 있니? 이렇게 질문을 던지네. 그러면 이것과 뭔가 관련 있는 어떤 얘기를 하려고 이런 질문을 던졌겠지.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첫 번째 C야. 자연건축업자들이 비슷한 기법을 사용합니다. 자, 이 질문 던진 거는 뭐지? 바로 이거지, 단서가. 비슷한 기법을 사용한대, 비슷한 기법. 그럼 이 비슷한 기법이 뭐니? 바로 위에서 설명한 이 장난감, 그 모래 예술 장난감이 했던 거. 바로 이 내용이 비슷한 내용 아니겠니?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 자연 건축업자들이 사용했던 이 방법, 이 방법을 이제 쭉 설명하고 있는 글이라고 하겠다. 자, 하지만 이 자연 건축업자들은 on a much larger scale, 훨씬 더 큰 규모로 이 비슷한 기법을 사용했다 이 얘기지. 뭐 할 때? 그들이 rammed earth walls, rammed earth wall 밑에 나와 있지? 아주 흙 다진 벽, 어? 흙을 다져가지고 만든 벽을 만들 때 어, 이걸 사용했다는 거야. 자, 그러면서 어, 이러한 유형의 단 하나의 벽은 종종 사용됩니다. An accent piece. accent piece는 밑에 나와 있다. 어떤 강조하는 부분으로서 사용됩니다. 자연적으로 지어진 집에. 자, 그러면서 이 기법에 대해서 쭉 설명하는 거야. 그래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바로 이거 이 번이지. Rammed earth walls. 바로 다져진 흙벽들은 왜? 지금 벽 얘기했잖아. 다져진 벽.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나오잖니? 그 벽들은 종종 만들어집니다. 자, 몇 겹으로? 뭐의 몇 겹이냐? 빨갛고 주황색의, 노랗고 갈색의, 크림 색깔의 흙의 이런 겹들로 만들어진다는 거지.
그래서 to make a wall like this, 그 벽을 이와 같이 만들기 위해서. 자, 이와 같은 벽을 만들기 위해서 첫째, 틀 또는 formwork 하면 거푸집, 거푸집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 다음 축축한 모래, 자갈, 찰흙의 축축한 혼합물이 is poured, 부어집니다. 그 틀로, 그 형태로. 그러니까 틀에다가 이거를 어, 모래, 자갈, 찰흙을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이렇게 붓나 봐. To make it more attractive, 그것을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. 여기서 그것은 그 벽이겠지, 벽. 벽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 다른 층들이 might be colored, 색깔되어질지도 모릅니다. 천연 연료로, 천연 연료로 색칠될지도 모른대. 그래서 once는 부사절이지. 일단 뭐뭐 하면. 일단 그 흙이 in the form, 그 틀에 있으면 그것은 pack down, 어, 눌러서 다져집니다. 뭐 하기 위해? 그것을 압축해서 그것이 서로 들러붙도록 하기 위해, 어떤 단단한 한 고체의 벽으로서 들러붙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눌러서 다져진다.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다 하겠다. 그래서 이걸 아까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변형 문제로 나온다고 하면 순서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문장 넣기에만 좀 대비를 잘해주면 되는데, 자, 전체적인 흐름은 이거였지. 질문을 던졌어. 모래 예술놀이 장난감 아니야? 근데 이 모래놀이 장난감 하듯이 만드는 어? 그런 기법이 있다! 이러면서 얘기를 한 거지. 응? 그래서 이 비슷한 기법 이런 거 문장 넣기 된다. 그리고 이러한 유형의 단 하나의 벽이 어, 액센트로 사용된다. 어, 요거, 요거는 뭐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지만 어쨌든. 그러면서 두 번째로 간 게 그 다져진 흙벽을 설명을 이렇게 쭉 하면서 이러한 다져진 흙벽, 색깔이 있는 이런 벽을 만들기 위해서 바로 이와 같은 벽, 요게 단서지. 어, 요렇게 뭐 틀 같은 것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야. 그리고 틀에다가 이제 그 혼합물, 축축한 혼합물을 붓는다고 했지. 그러면서 이제 끝으로 하는 설명이 그러한 벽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른 겹들이 또 색깔되어질지도 모른다 하면서 이 그 이유는 어쨌든 그 문이 그 벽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어 그런 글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문장 넣기 외에는 뭐 그 외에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은 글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팔 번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